아, 오늘 너무 신나잖아. 같이 술 한잔 하잖아. 음, 우리 자나는 술 취향이 어떻게 되잖아? 아, 우리 자나가 고양이 주제에 내 말을 개무시하잖아. 자나는 술 취향이 어떻게 되잖아? 어, 맥맥 아니면 안 마신다고? 맥맥이 대세인 건 어떻게 알았잖아. 별꼴이잖아. 먼저 맥주를 따르고, 음, 맥키스를 따르고, 음, 우리 짜나자나가 먹을 회오리주 망치로. 짠할 때는 스킨십 짠이잖아. 짠 비비잖아. 알겠어. 너 마셔. 아, 맛있잖아.
오케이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어우, 와, 진짜 마시니까 촬영 때 원래 진짜 마시는 거 맞죠? 네. 오, 맛있네. 예? 오, 이거 약간 끝맛이 진짜 약간 깻잎 맛이 나는 건가? 약간 느낌이 깔끔한데? 이거 한 잔 더 마셔도 되죠, 감독님? 어, 좋아. 어? 좋아. 아예 더 먹어. 많이 먹어야겠어. 예? 어, 좋아요. 어? 와, 이거 뭐 숙취도 없다며요. 어. 와, 이거 대박이야. 와.
촬영 들어갈게요.
플레이 믹스 맥키스.